와, 지금 시간은 밤 아홉 시 반이고요. 어, 사육방에 들어왔습니다. 동물들 관리하기 위해서인데요. 아, 에어컨 잘 작동되고 있죠. 이십사 도 나오네요. vivarium에 사는 생물들이 대부분 야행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밤에 막 활달하게 음, 움직이고 막 있을 거거든요. 지금 불을 딱 켜보겠습니다. 어떤 모습들 하고 있을지. 와, 보자 보자. 어디부터 볼 거야, 제발. 와, 얘네 이렇게 똑같은 자세로. <laughs> 어, 대박 귀여운데. Giant, giant gecko들 똑같은 자세로 이렇게 쌍둥이. 그리고 한 마리는 저쪽에 있고. 어, 지금 얘 막 기어 올라가다가 멈췄어요. 지금 눈치 보고. 시코레. 아, 저 조명 바꿔야 되는데 조명이 너무 구리다 진짜 인간적으로. 시코레, 시코레 아이들 한 마리 꽃자리에요. One, two, 지금 여기 thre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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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three 보이네. 여기에 아마 네 마리가 있어야 되는데 한 마리 안 보이죠? 지금 three 봤습니다. 지금 어디, 어딘가에 뒤에 뒤쪽에 숨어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사메티, 사메티 한 쌍, 얘가 암컷이에요. 여기는 개구리가 있는데 개구리가 나와 있을래나? 아, 개구리는 지금 안 보이는데 여기 cave gecko. 이 친구들 진짜 낮에는 보기 힘들거든요. 밤에만 이렇게 나와서 활동합니다. 이 친구는 Chinese cave gecko고, cave gecko도 local에 따라 종류가 많아요. 그리고 red-eye tree frog들이 있는 사육장인데 어디 있을까? 보통 이렇게 나뭇잎 뒤에 잘 숨어 있더라고요. 어, 여기 있네. Red-eye tree frog. 아직은 일어나지 않으셨어요. 지금 늦잠쟁이네요. 파살 쪽으로 보면 우리 새끼 satanic gecko도 활동을 하고 있다가 딱 걸렸죠 지금? 여기도 파살 사육장인데 안 보이고, 이게 pygmy 카멜레온 중에 브리구이라는 종인데 눈 감고 자고 있죠. 소형종이에요. 굉장히 귀여운 아이들이고, 이 친구들 어, 여기도 이게 뜨레지니, pygmy 카멜레온 중에 뜨레지니라는 종 잘 자고 있네요. 아, satanic gecko들도 활동을 하고 있네요. Satanic gecko. 하, 진짜 멋있네. 이게 밤에 보면 더 매력적이에요. 얘네가 아무래도 눈을 탁 뜨기 때문에. 얘는 이제 주행성이라 자죠. Hognose가 아니고 뭐였지? Leafnose. 얘도 좀 뻗었습니다. 자고 있어요. 와, satanic 한 마리 더. 이 친구 임신한 암컷 같은데요? 아, 얘 갈라이카 움직이고 있었네. 갈라이카.
팩맨들도 이제 밤에 활동하려고 밖으로 막 나와서 고개 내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발견할 수 있고요. 이 leaftail 아이들, 낮에는 색깔이 이게 흑백 색깔이 굉장히 진한 leaftail인데 지금 밤에는 캄캄하고, 어? 네, Henkel leaftail인데 땅바닥에 뭐하고 있는 걸까요? 제가 볼 땐 지금 알을 낳고 있는 것 같거든요. 대박. 알을 지금 낳고 있거나 날려고 좀 자세 잡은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저렇게 땅을 파고 얘가 어, 저러고 있을 이유가 없죠, 자세를. 아, 얘 건드리면 안 되겠다. 얘도 지금 막 일어났다가 다시 눈 감으려 그랬어. White line monkey tree frog이고요. 여기에도 귀여운 친구 하나 있어요. 아, 이 친구 아니고 피규어고요. 음, 안 보이네. 여기는 사메티와 함께 하, 밀기 촉촉한 가고일이, 어, 배 빵빵한 거 봐요. 어우, 살쪄갖고. 가고일도 있고요. 어, 우리 왁스도 잠에 깼네요. <laughs> 그리고 여기는 Mexican wax가 아니고 Mexican leaf, Mexican wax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 정확히는 Mexican leaf frog. 아, 수리남 너무 귀여워요 진짜. 건강하게 잘 크고 있고, 바깥쪽에는 좀 따뜻한 데 사는 아이들, 지금 여기는 에어컨을 돌리고 있기 때문에 온도가 높은 곳에서 살아야 되는 아이들이 이쪽에 있습니다. 납템이도 있고요. 앤더슨 살라만다. 아, 피파피파. 와, 피파피파 성체도 잘 있고, 에베나우이. 이게 satanic이랑 같은 속에 다른 종이에요. 비슷하게 생겼는데 꼬리가 짧은 애들, 제 영상에서 다룬 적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cave gecko들이 있는데, 어, 나와 있나? 아, 저기 하나 있다. 저기 살짝 보이죠? 이렇게 무늬. 이 위에도 cave gecko가 한 마리 있고요. 진짜 vivarium 잘 만드신 것 같아요, 이거. 저 cave gecko들이 암컷들이 임신을 해서 따로 지금 빼놨거든요. 아, 이 친구 Japanese. 아, 이쁘다. Japanese cave gecko고 얘가 Chinese입니다. 좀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. 비슷하게 생겨서 살짝 헷갈리거든요. 어, 얘도 어떤 local이었는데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네요. Cave gecko들은 이제 좀 공부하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. 아, 수리남 너무 이뻐.
백공이들도, 백공이들 진짜 이렇게 서 있는 게 진짜 귀여워요. 이 체형이 어떻게 이러지? 진짜 귀여운 백공이. 하지만 분양가가 귀엽진 않은 게 사실이죠. 와. 잭슨 카멜레온들은 자고 있어요. 낮이라. 얘 지금 암컷 성체인데 배가 좀 부르고 있어서 얘도 아, 새끼를 조만간 낳지 않을까. 이런 식으로 밤에 있는 준호 사육방에 있는 또 동물들 쫙 한번 보여드렸네요. 아무래도 이제 동물들이 야행성이기 때문에 밤에 이제 좀 더 움직이는 모습들을 볼 수 있고, 아, 갑자기 불을 켜면 또 얘네가 동작 그만하긴 하지만 그 이제 그 동작 그만한 상태에서 또 그 모습들을 보는 게 재미가 있죠. 어떤 애들이 지금 다 잘 지내고 있는지 상태는 어떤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밤마다 이렇게 제 점호 활동을, 예, 항상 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간단하게 이렇게 쫙 둘러봤고요. 또 소식 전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